모든 게 숲이 만든 일이었습니다. 이십 년 전 부부는 숲과 인연이 닿았죠. 도시의 번잡함을 떠나 평화로운 숲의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동양의 나폴리라 불리는 통영. 그곳에 바다 내음과 숲 향기가 어우러진 정원이 있습니다. 정원의 주인 길덕한 씨도 숲에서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숲속에서 일 좀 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이거는 무슨 나무인가요?
아, 요거는 편백나무예요. 요게 피톤치드가 가장 많이 나온다는 편백나무예요. 하얀 실선이 보이죠? 그 실선 자체가 거기가 기고. 요게 지금 편백 묘목자라는 거예요. 작년에 씨 떨어져가지고.
제 힘으로 싹을 틔워낸 기특한 녀석이죠.
뭐 하세요?
어, 어서 오셔.
아이고 귀여워라. 일 년생 편백나무네. 여기 여기 편백나무 일 년생이에요. 일 년생. 너무 앙증맞고 이쁘죠? 씨앗이 참깨만 해요, 진짜. 거기서 이렇게 일 년 자랐다는 게, 아, 뭐라고 그냥 <laughs> 마음 신기해. 진짜 마음이 찡해지네. 이런 것만 바라봐도. 어떤가요? 그게 뭐, 그게 종려나무.
뭐? 어, 와. <laughs> 야, 이제 뭐 완전히 선수네.
이게, 이게 종려인데 이렇게 난 게 씨가 떨어져서 난 거예요.
오늘 수업은 일 년생 묘목 심기.
어, 자연인 같아.
에, 아니, 이게 나무 심는 도구야.
어?
이렇게 해서 심는데 뭐. 아침에 와서 내가.
묘, 이거 심기 위해서 고, 손가락으로 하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이게 콕 나무로 이렇게 콕 해서 요걸 집어넣고 이렇게 할 것 같은.
자, 퀴즈.
<laughs> 고추 심을 때도 구멍 콕 내잖아.
어떻게 심을까?
저는 이렇게 밀어줄 것 같아요.
하, 역시. 그래. 그렇게 심는 거야. 자, 이제 와봐.
틀리셨어요?
틀렸어. 오늘 처음 틀렸네.
다양한 종류의 크고 작은 나무들이 화분에 심겨 자라고 있는데요.
이 공간이 인큐베이터예요. 이 어린 아이들 이렇게 크게 키우는 곳. 사업하면서 가장 또 절망적일 때 시작을 했어요. 이 편백나무에 그냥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었죠. 온몸에 그
아토피.
아토피, 아토피가 그냥 엄청나게 해가지고 스트레스 때문에 막 허연 그 각질이 그냥 우수 떨어졌거든.
숲이 덕한 씨를 다시 숨쉬게 했습니다.
편백 향이 솔솔 나는 편백밥이 돼요.
편백밥은 생전 처음인데요.
짠! 편백 이파리가 이쁘게 깔려져 있죠? 같이 섞어서 먹으면 돼요.
솔잎차나 이런 거 마시는 것처럼 이 밥에서 그 피톤치드 향이 샥 납니다.
숲의 기운을 그대로 드시는군요.
음, 숲이 우리한테 주는 선물 같아요.
숲 안에서 부부는 오늘도 건강합니다. 편백차의 상쾌한 향이 코끝에 번집니다. 봄날 편백숲이 주는 귀한 선물이죠. 숲과 함께한 이십 년, 받은 게 많은 삶이었습니다.
음. 자, 들어올리면 이렇게 실뿌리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 어, 자, 일 분도 안 걸리잖아. 응? 자, 해서 어, 들어서 갖다 놔.
이러고 그냥 심기만 하면 돼요?